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사실 이제 결혼을 한번 했었고요.
음. 아, 그래.
네, 그리고 사랑스러운 딸이 한 명이 있습니다.
아,
딸이 있다고요?
네, 사랑스러운 딸이 한 명이
오,
혹시 딸
있어서 전 분이 키우고 계시지만은 서로 이제 소통도 하고 아이를 위해서 하나하나 신경 같이 쓰려고도
아, 그래.
좀 잠깐 미안해, 잠깐 화장실 가자.
노력하고 네.
때도 마찬가지였으니까.
그런 걸 또 이제 왜 그러냐면
아무튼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의 책임감이 오히려 좋아 보였거든.
음, 음,
나 몰라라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자기 아이를 지키려고 하고 책임감 있게 케어하려고 하는 모습이 사실 나한테는 그 모습이 좋아 보였거든.
음, 음,
나한테도 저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 싶었으니까.
음.
어.
일단 좀 현실 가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둘이 좋고 사랑하면 나는 뭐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그래서 두 사람이 지금 만나는 거가 이유가 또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는 오히려 이런 자리가 된 게 더 좋은 것 같은데.
어, 맞아. 맞아, 맞아. 어, 그래.
아, 감사합니다.
음,
앞으로 제가 지선이한테도 그렇고 노력을 정말 많이 할 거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.
음. 아, 우린 뭐.
그래. 뭐.